안녕하세요. 장발총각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야구 동영상 사이트. <laughs> 여러분, 다들 알고 계시죠? 엑스엑스 허브. 이 허브 같은 경우에는 매년 자체적으로 그 사이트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키워드, 그리고 가장 인기가 있는 컨텐츠, 그 리스트를 발표하곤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뭐 top 텐, 뭐 top 백 이러한 리스트를 쫙 뽑아준다 그 얘기죠. 그리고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관련 학자들 그리고 교수들 같은 경우에는 나름대로의 다양한 연구를 진행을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들. 이 리스트에서 지난 십 년 동안 한 번도 빠지지 않고 top 텐, top 텐의 자리에 올라가 있는 그 키워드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 Female Domination, femdom이라고 하죠. 여성 상위, 바로 그것입니다. 글자 그대로 해석하면은 여성 상위인데 뭐 포지션뿐만이 아니고 전반적인 그 기승전결, 그걸 딱딱딱딱 이어나가는 그 메인 캐릭터 자체가 바로 여성이죠. 엑스엑스 허브에 따르면 보통 가장 인기 있는 키워드가 삼백오십 개 조금 더 넘는다라고 해요. 그런 수백 개의 키워드 중에서 항상 top 텐 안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그것이 갖는 시사점이 아주 큽니다. 왜냐? 간단하죠. 남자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을 타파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런 게 있습니다. 이 female domination 장르 같은 경우에는 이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사이트 전체 재생 시간의 약 이십이 퍼센트 정도를 담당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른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뭐 쓱 들어가서 자기가 보고 싶은 거 살짝 본 다음에 바로 그냥 뒤로 돌아가기 누르는데, 어, 이 female domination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한번 딱 들어간다 그러면 그 영상에서 머무는 시간이 굉장히 긴 겁니다. 결론적으로 femdom 컨텐츠는 진짜 그 허브 사이트에서 최고의 효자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와 더불어서 femdom 장르 같은 경우에는 그 매니아층이 굉장히 탄탄하게 구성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자는 강한 남자를 좋아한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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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물론 그런 경우도 있지만 오히려 반대로 강한 여자를 좋아하는 남자들도 그만큼 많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심프 현상이라고 있습니다. 요새 보면 뭐 그 남성성 강화 컨텐츠, 그런 어떠한 유튜브 채널 혹은 인터넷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아주 굉장히 급속도로 퍼지고 있는 일종의 대유행어 중에 하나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심프 현상은 무엇이냐? 좋아하는 사람을 위해서 간도 빼주고 쓸개도 빼줬지만 돌아오는 것은 개뿔 아무것도 없다라는 그러한 현상을 말하는 것이죠. 좋아하는 이성에게 무한 헌신을 하지만 돌아오는 것은 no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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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없는 아주 안타까운 현상. 이런 모습은 주변인의 눈살을 찌푸리게 됩니다. 간단히 말해서 그냥 검은 소, 흑우가 되어버린 것이죠. 방금 제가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이 심프 현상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현재 굉장히 다양한 온라인 플랫폼에서 아주 다양한 컨텐츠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미디어에서 말하는 심프라고 하는 것은 그 관계 내에서 강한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나의 그 여자에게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애정을 표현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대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데이트 사이트들이 공개하는 그 다양한 자료들을 보게 되면은요, 삼십 대 남자, 누구? 삼십 대 남자들 사이에서 연상녀들에게 데이트 신청을 하는 그러한 건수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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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관계의 주도권을 아주 강력하게 강력하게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강한 여성에 대한 남성의 이상향, 그것이 실제 현실에서 현재 그대로 발현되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강한 여성을 선호하는 현상, 잠자리에서 확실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잠자리에서 여성들이 주도권을 잡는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내가 원하는 자극이 무엇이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욕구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상대 남성에게 솔직하게 정직하게 표현할 줄 아는 여성들입니다. 그리고 이런 여성들과 관계를 맺는 것은 어허, 권태기? 그딴 것은 있을 수가 없지요. 여러분, 제가 항상 강조합니다. 남자와 여자 사이에 가장 중요한 것은 정직하고 그리고 열린 의사소통. 제가 얼마 전 올린 영상에서도 남자와 여자가 잠자리에서 성기에 대한 그 단어를 서로가 솔직하게 이야기해주는 것만으로도 성적 흥분이 아주 고조가 된다는 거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만큼 남녀 사이 솔직함, 정직함, 오픈 마인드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언제까지 남자는 이래야 돼, 여자는 저래야 돼, 그러한 낡은 프레임에 갇혀 있을 겁니까? 응? 얼른 깨부시고 나오셔야죠.
그리고 그런 낡은 프레임을 깨부실 줄 아는 아주 강력한 여성들과의 관계, 권태기라고 하는 단어는 절대로 절대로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런 여성들과의 성스러운 생활, 잭스, 뭐 성기능 이상, 성기능 장애, 절대로 절대로 남성들이 그러한 것을 경험할 아등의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남성의 딸기는 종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수면 중 딸기, 하나는 깨어있을 때 딸기. 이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역시 뭐니 뭐니 해도 깨어있을 때의 딸기죠. 근데 여러분들아, 잘 들어보세요. 남자들이 깨어있을 때의 딸기는 철저히 중추신경계의 감독을 받게 됩니다. 중추신경계, 아, 그렇죠. 심리적인 요소가 굉장히 깊이 관여한다 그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많은 사람들이 정말 잘못 알고 있는 통념과는 달리 실제 잭스 상황에서는 남성들이 여성들보다 훨씬 더 분위기에 민감합니다. 분위기가 떠받쳐주지 않으면 딸기가 안 됩니다. 계속 그냥 고개 숙이고 있는 거죠. 흔들흔들, 흔들흔들. 네? 남성은 무조건 여성을 강하게 리드해야 된다. 아, 물론 그러한 것을 즐기는 남성들도 있고요. 또 그런 남자를 선호하는 여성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런 낡은 통념, 낡은 프레임에서 얼른 빠져나오세요. 남자를 강하게 리드하고 싶은 여자, 그리고 그러한 여자에게 끌려가고 싶은 남자, 분명히 우리들 주변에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것저것 재고 따지다가 여러분들 좋은 인연 놓치지 마시고 항상 열린 마음으로 남녀 관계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제발 좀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꼭 빌어야 됩니까? 응? 아니, 구독 누르는 게 뭐가 힘들어요 진짜? 툭 건들면 되는데. 참 정말 여러분 너무합니다. 아무튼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제발 좀 눌러주세요. 뭐? 구독과 좋아요 아시겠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